자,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자, 일본에서 건너온 봉선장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면서 요로시코 오네가시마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제가 뭡니까, 트럼프 수혜주. 자, 트럼프 수혜주 지금 이슈들이 오늘 엄청나게 관세 유예가 되면서 나왔죠. 자, 한화오션 지금 보면은 이제 중공업들 몇 개가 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상승이 시작으로 나왔지만 결국에는 말씀을 드리면은, 자, 분봉으로 봤을 때 오늘 어떻게 됐다? 지금 여기서 8시 전에 그냥 이제 오면서 스타트 할 때는 9시 여기서 스타트를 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근데 앞으로 이제 그만큼 올라갈 가능성에 이제 지금 보시면은 층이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왜 주주님들한테 제가 이 한화오션과 또 뭐가 있습니까? 삼성중공업 이런 것들 지금 많이 오르다 조정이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슬슬 체크를 하면서 모아가야 된다. 자, H 또 뭐가 있습니까? 현대 중공업, 그리고 그다음에 HJ 중공업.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 특히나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뭡니까, 잘 기회가 왔다, 이런 거를 체크하셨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장이 어땠습니까? 지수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뭐 불장이었죠. 근데 뭡니까, 알래스카 <clears throat> 사업 관련주라서 탄소 중립과 LNG 이쪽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뭐 인공지능 올랐지만 정치인 관련주도 있죠. 이렇게 그냥 다 불장이어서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거는 이제 의미는 없지만 이슈가 나온 것들은 체크하면서 관련된 것들을 먼저 볼게요. 자, 관세 이제 협상에 나서면서 유예가 이제 90일 들어갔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어쨌든 안정화 될 거다. 좀 더 나스닥도 그렇고, 이제 아직은 뭡니까? 미국과 중국의 또 유럽과 이제 관세 전쟁이 아직 이제 보복으로 지금 가고 있지만, 일단 그 외에 협상하는 나라들은 안정화로 갈 거고, 지금 뭡니까? 에너지 안보 협력에 나섰다. 원자력과 LNG 전략에 중점을 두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 정부가 미국과 이제 에너지 협력 방안 모색을 이제 협상을 하고 있는 거고, 한미 에너지 여기 안보 협력 방안 이게 주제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뭡니까? 오늘 트럼프가 콕 찍은 조선 LNG, 자, 한미군함 만들고 알래스카 사업까지, 지금 이 알래스카의 사업에 트럼프가 엄청나게 추진을 하고 있다. 지금 여러 동북아시아 지역 국가들과 지금 이 사업에 추진하려고 트럼프가 여기 말씀 계속 언급을 하고 있죠. 투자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님들이 이거를 체크하셔야 된다. 그러기 때문에 이 알래스카 사업 관련해서 뭡니까? 오늘 탄소포지, 그리고 어제는 가스철강, 자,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예, 이거를 우리 주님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트럼프가 한번 사업 가격에 밀면은 엄청난 추진력으로 어떻게든 해내고 말려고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지금 왜 조선을 제가 앞에 조선주 관련 종목들을 다시 한번 얘기했냐, 많이 올랐지만 조정을 받고 있어도 지금 크게 빠지지 않고 더 올라갈 재료가 있다. 지금 한 번 더 지금 상황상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왔다. 왜냐, 지금 뭡니까? K조선 1분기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슈퍼사이클이 지속된다. 이런 가능성이 나온 거죠. 지금 그러면서 뭡니까? 여기서 이제 관련된 이제 기업들 매출에 대해 이익에 대해서 지금 언급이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것들을 뭐냐, 지금 뭡니까? 누구예요? 트럼프의 이제 수혜와 뭡니까? 여기에 뭐가 받쳐진다? 실적까지 받쳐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모아 가셔야 된다. 미리 미리 제가 말씀드렸죠. 미리 이런 지금 뭐 이제 미리 잡아둬야지만 추후에 올라갈 때, 지금 다음 2차 상승이 올 때, 크게 올라갈 때, 수혜를 받을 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그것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자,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지금 체크해 드려 볼게요. 자, 뭐가 있습니까? 트럼프 수혜주, 조선업 지금 나온 거 LNG 관련주, 그 다음에 알래스카 사업, 그 다음에 추후에 이제 원자력, 전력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자, 누구나 검색만 하면 다 나오는 종목이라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언제 먼저 누가 저점에서 잡고, 예? 저점에서 아니면 눌린 구간에서 잡고 이거를 올라갈 때 팔면서 하는지. 자, 뭐 LNG 관련주, 알래스카 사업 지금 뭐가 움직였습니까? 최근에 지금 알래스카 사업과 가스철강 이 탄소 포집이 이번 주 움직였어요. 그럼 추후에는 뭡니까? 다시 지금 이제 조선업과 뭡니까? LNG 관련해가지고 이게 추후적으로 움직인다. 일단 원자력은 좀 더 후선순위라고 보고 있는 거고, 전력에 대해서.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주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런 기회가 왔을 때는 뭐다 놓치지 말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뭡니까? 이 알래스카 관련해서 뭡니까? 지금 오늘 올랐던 게 뭡니까? 에어레인. 자, 탄소 포집 관련해서 다 상한가 갔어요. 자, 에어레인도 이거 말씀을 드리면은 에어레인 보시면은 이게 언제니까 4월 5일입니다. 4월 5일. 4월 5일이면은 이 날짜예요. 이 날짜. 아, 여기네요. 여기. 자, 토요일날 주말에 이날 이제 잡으시라고 이제 힌트를 드렸고, 그리고 나서 화요일날 또 다시 체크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화요일날도 다시 체크해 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4월 8일이죠. 이렇게 미리 드리면서 여기서 들어갔으면은 지금 뭐다? 상한가. 이거는 여기 N파동으로 나왔을 때부터 이미 뭡니까? 우리는 세 번째, 벌써 세 번째 먹는다. 세 번째. 자, 그리고 또 뭡니까? 자, 그린케미칼. 자, 원래 에어레인이 탄소 포집에서 메인이었으면 이게 뭐다? 두 번째. 자, 자, 그린케미칼도 원래는 저희가 이제 메인 대장주 위주로 드렸었는데, 제가 오전장에 이제 에어라인이 쏴주면서 그린케미칼까지 이제 여기서 같이 체크하라고, 자, 뭡니까? 11시 4분에 드렸습니다. 11시 4분. 11시 4분에 드렸는데 이게 상한가 같다. 11시 4분에 드린 시간이 딱 보면은 이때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딱 시간 11시 보이죠? 11시 여기 초배, 예. 초반에 여기서 드렸다. 여기서 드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상한가 찍어줬다. 자, 이런 거를 내일 어떻게, 내일 이제 갭상승이 나오면은, 예, 갭상승이 나오면은 여기서 상황 보고 힘이 약하면은 이제 익절 수익을 챙기는 거고, 이렇게 대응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서 어제 간 것들 뭐가 있습니까? 어제 간 것들도 슈팅 나왔던 거 뭡니까? 가스 철강, 동양 철강. 자, 이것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저희가 뭐다, 일전에 상승이 한번 나왔을 때 이때 3월 28일부터 3월 말부터 다시 한번 이제 조정이 올 때부터 체크하고 있었다. 자, 동양철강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 언제입니까? 일단 이때 이미 N파동으로 상승이 가고 있는데 다시 이제 빠질 때, 이때 제가 28, 이제 3월 말부터 모아가라, 다시 분할로 탑승시켜 드렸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죠. 자, 아까 여기서 또 뭐가 있었습니까? 대동스틸, 화성밸브 다 있죠. 네, 대동스틸. 자, 대동스틸도 지금 제가 이때 3월 말부터 하락에 갈 때 분할로 모아가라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대략 4,000원 초반대입니다. 지금 오늘 상승하고 빠졌지만 뭡니까? 이마만큼의 슈팅이 나왔다. 몇 프로입니까? 40%. 예? 지금 이렇게 뭡니까? 이런 수혜주들이 이제 시기적으로 타이밍 올 때 수급들이 계속 있습니다. 이게 어쨌든 관세 협상으로 지금 뭡니까? 이제 협상으로 계속 이슈가 이제 반복될 거다. 주기적으로 반복될 겁니다. 뭐와 같이? 대선 테마와 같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술주 이런 이제 로봇이나 AI도 말씀드리면은 그냥 AI가 아니라 지금 뭐야, 대선 정책과 관련된 AI 정책과 그리고 일자리 창출과 또 이제 저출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번갈아 가면서 분산 투자로 해야 되는 거를 제가 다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또 이 알래스카 사업에 이 LNG 가스, 천연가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우리 주님들이 이런 것들을 협의하는 것에 대해서 체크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다 갖고 가야 된다. 지금은 뭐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 <clears throat> 트럼프 수혜주와 뭡니까? 대선 테마를 동시에 같이 잡아야 된다. 분산 투자로 그걸 말씀드려요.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다음 어떻게 또 분산 투자할지 체크할 테니까 집중해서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보시면서 잘 정보가 좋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다 지금 이 4월, 5월 어떻게 빠르게 해야지 CD를 늘리실 수 있냐, 수익을 볼 수 있냐. 자, 지금 이게 대선 일정입니다. 지금 다 이렇게 빠르게 타이트하게 지금 준비가 됐는데, 자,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어차피 6월 초면 끝납니다. 6월 초. 6월 초면은 끝나기 때문에 이때는 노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4월과 이 5월 중순까지를 노려야 된다. 5월 중순까지 웬만해서 수익을 다 어느 조금씩이라도 뭡니까? 단기와 뭡니까? 단타식으로 이렇게 빠르게 이제 소액으로, 왜냐 리스크가, 왜냐 급등락이 폭이 크니까 대형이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본업도 있으니까 이런 100만 원이든 소액으로 200만 원이든 이렇게 해서 노려야 된다. 자, 누가 다 있습니까? 이제 이재명과 김문수가 있죠. 자, 지금 그리고 또 누가 있습니까? 한동훈과 이제 홍준표, 여기에 또 누가 있습니까? 안철수와 이제 안철수 후보가 있죠. 추후에 나올 겁니다. 아까 여기 일전에 나왔듯이 지금 이제 뭡니까? 여기서 이제 후보 선출을 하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뭡니까? 지금 이런 관련주들 뭐 지금 내용들 체크해 보면은, 자, 지금 그러니까 조기 대선 일정 아까 빡빡하다 그랬죠? 여기 나온 거. 그러기 때문에 지금 뭡니까? 계속 이슈들이 나오고 있죠. 어떤 정책을 할 건지, 이것들 뭘 할 건지. 그러기 때문에 지금 뭐 계속 <clears throat> 여당과 야당이 싸우고 있는데, 지금 일단 중요한 거는, 자, 일단은 불확실성 안정화 기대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지금 뭡니까? 관세가 풀렸다. 예, 관세가 좀 일단은 이제 이거 돼서 <clears throat> 문제가 좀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일단 협상에 들어가는 거니까 지금 이거에서 좀 더 이제 지수 안정화가 돼가고 있다. 이거를 보실 수 있는 거고, 자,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테마 장세 이미 왔어요. 이미 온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저출산 관련, 주택정주 관련주, 일자리, 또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대민 건설 이제 관련주도 있잖아요. 예, 재민지원, 그리고 이제 세종시, 예, 세종시 이전, 이것들을 다 체크해야 된다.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 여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말년을 드렸지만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냐면은 지금 자 21대 대선 인맥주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대선 정책주, 자, 이것도 다들 아십니다. 그쵸? 이것들 뭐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AI 관련 이제 이재명 정책 관련해서 크라우드웍스, 또 뭐였습니까? 솔트룩스 등등이 있는데, 자, 이 크라우드웍스도 자, 이거에 지금 3연상 거의 갔죠. 3연상을 넘게 갔는데, 자, 이것도 말씀을 드리는 게 뭡니까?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때가 보시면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4월 4일 금요일인데, 저희는 4월 3일부터 이거를 계속 그 4월 초부터 저번 주부터 체크를 해드렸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미리 타야 되는데 추후에 이게 올라갔다가 여기 분명히 상승한 거를 메꿔서 조정이 올 겁니다. 오면은 여기서 상황 봐서 여기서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고, 왜냐 대선은 일단은 언제까지입니까? 5월까지입니다. 5월 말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이게 한 번 가고 이런 대선 관련 정책 관련주들이 한 번으로 끝나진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한테 뭡니까? 지금 이 대선 이제 관세 수혜들이 기회다. 나 계속 기회가 생기고 있다. 이거를 포착을 하셔야 돼요, 우리 주님들. 그래서 뭐 같이 지금 분산 투자로 가져가야지만 우리 주님들이 지금 이 4월, 5월을 어떻게 이 기간 동안 시드를 늘려서 추후에 메인 종목들을 이것들을 기술주에 돌아왔을 때, 섹터가 여기로 돌아왔을 때 모아 여기서 수익 본 거를 모아가면서 여기서 비중을 늘리면서 슈팅을 여기서 반등 저점에서 모아가면서 평단가도 낮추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 하면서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다. 이렇게 굴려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그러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세종시 이전에서 계룡건설. 자, 계룡건설도 이거 보시면은 4월 7일입니다. 4월 7일. 4월 7일인데, 자, 이때죠. 이때 올라갈 때 이때 올려드렸습니다. 상승 이후 4월 7일 날. 자, 이런 게 뭡니까? 지금 국가제 이번 대선에 나오는 국가 정책들을 이제 시행하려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지금 뭡니까? 대선 후보들 이재명이든 이제 김문수든, 근데 일단 이재명의 파워 지지율이 제일 높고 당연히 아시다시피 그리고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가 있잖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에 물려있는 이런 이제 각각의 당과 이제 개인들의 후보들의 정책 관련해가지고 물려있는 그런 이슈들이나 말들을 이제 인터뷰 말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관련주들이 뜁니다. 그러면은 우리 주님들은 이렇게 올라갔다 빠지더라도 여기서 다시 잡고 이런 데에서 눌린 구간에서 들어가면은 어차피 걔네가 각자 후보가 미는 정책에 대해서는 또 한 번 이슈가 나와서 올라가기 때문에 한 번씩 튑니다. 지금 이런 불나방 종목을 솔직히 저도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거를 리스크를 최소화해서 어떻게 소액으로 100만원 정도로만 계속 분산 투자를 해서 잡고 간다면은 뭡니까? 시드가 늘어난다. 자, 그거를 실시간으로 놓치지 않게 여기서 대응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저출산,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창출, 그 다음에 세종시, 이런 이제 전체적인 것들 큰 틀에 있는 것들을 우리들이 잡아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했던 이제 저출산 관련주. 자, 저출산 관련주 이거 세 종목을 다 드렸어요. 이거 4월 3일. 4월 3일 꿈비 이때면 이때죠. 이때 이런 이 아래에서, 예? 보이십니까? 이런 바닥 구간에서 8,000 아래에서 잡아드렸다. 이것만 해도 지금 계속 상승세 유지 중이다. 근데 여기서 상승세 유지 중인데 이게 가다가 뭡니까? 제가 말씀드린 조정이 이 갭상승 한번 매끄러 올 때 한번 쏠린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또 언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그러면서 이제 같이 했던 에르코스까지 지금 다 이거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저희가 주님한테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수혜 이런 PDF 파일로 이제 탄핵 관련 이제 관세 관련해 가지고 자료, 그리고 또 뭡니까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앞으로의 전망, 정책 관련주, 그리고 일전에 나왔던 건 이제 원래 올 초에 나왔던 건데 1월에 나왔던데 여기에 지금 정책, 우리나라 경제 정책 방향이 어느 정도 뭡니까 지금 이제 대선에 관련된 국가 정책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다. 겹치는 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예견해 볼 수가 있다. 예. 이런 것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어떻게 자, 이렇게 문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문자로 인증을 받으시는 분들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다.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거야. 여기서 지금 2000분이 있는데 많이들 오시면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 자, 빨리 오셔서 이런 자료들 누가 공유해 줍니까? 이런 거. 예? 탄핵하고 나서 지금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님한테 어떻게 무료로 100% 무료로 뭡니까? 제가 효도를 해드리고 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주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모두 부자 되세요.